저희가 10년 동안의 한우의 등급별 경매가와 비용 계산했을 때 평균 수익률은 19.7%로 추정됩니다. 안녕하세요. 뱅카우를 만들고 있는 스타키퍼 대표 안재현입니다. 저희 이벤트 당첨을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사는 31살 홍민주고요. 이벤트 당첨운이 없어서 이렇게 당첨될 줄 몰랐는데 당첨돼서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주신 한우도 잘 먹을게요.
참여해주셔서 저희가 감사합니다. 혹시 저희 뱅카우 이벤트는 어떻게 참여하게 되었을까요?
처음에는 한우에 투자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참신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동안 한우를 먹기만 했지 투자 대상이라고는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이벤트에 참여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내 돈을 투자하면서도 돈이 필요한 농가한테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 주식이나 부동산보다 훨씬 가치 있는 투자라고 생각했어요.
사실 저는 우리나라 한우 농가의 아들입니다. 경기도 여주에서 어머니께서 목장을 운영하고 계세요. 집에서는 목장을 운영했지만 저는 종합상사에 입사해서 전 세계에서 수입육을 소싱하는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일을 모두 해보면 알게 된 사실인데 한우는 외국소에 비해서 사육기간이 2배 정도 깁니다. 그리고 이 긴 사육기간 동안 필요한 모든 생산비를 농가가 혼자 오롯이 감당하고 있어요. 저는 이러한 구조를 어찌 보면 크라우드 펀딩 형태를 통해서 농가에게 자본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농가와 투자를 연결시키는 플랫폼인 뱅카우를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평소에 이제 우리가 한우를 쉽게 사 먹지는 못하잖아요. 한우를 먹으려고 보다가도 가격을 보면 결국 수입산 소고기를 고르게 되더라고요. 한우는 도대체 왜 그렇게 비싼 건가요?
결국 근본적인 이유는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쇠고기의 수요는 우리나라의 소득 수준이 높아져옴에 따라 소비할 수 있는 계층이 굉장히 다양해지면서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반면 한우의 공급은 10년 전과 비교해 보아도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현재 농가는 농지를 담보로 한 고금리 대출과 정부의 지원과 바우처에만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즉 생산성이 높아지기 어려운 환경입니다.
제가 이제 예비 투자자지 않습니까? 궁금한 게 있는데요. 만약 제가 뱅카우를 통해 한우를 사게 되면 농가에서 대신 키우게 되는 건데 그러면 제가 산 한우를 구별할 수 있나요? 그 소가 그 소일 것 같거든요.
우리나라의 농업관리 시스템은 생각보다 굉장히 선진화되어 있어요. 우리나라의 모든 한우는 농림축산부에서 관리하는데요. 한우가 태어난 순간부터 주민등록번호 같은 이력번호라는 것이 부여됩니다.
고유 번호이기 때문에 다른 소와 명확히 구별되고 그 이력번호만 검색하면 내 소가 언제 태어났는지, 지금 어디서 길러지고 있는지 뿐만 아니라 성별은 무엇인지, 그리고 유전 정보는 어떤지까지 누구나 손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오, 그렇게까지 잘 돼 있는 줄은 몰랐어요. 제가 또 걱정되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키우던 소가 죽었어요. 그러면 제 돈은 다 날아가는 건가요?
민주님과 똑같은 걱정을 하시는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이를 대비해서 농가에서도 가축보험을 들고 있고, 말씀하신 것처럼 소가 병들어 죽거나 전염병으로 살처분되면 뱅카우에서 구매 금액의 100%를 보장하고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즘 예적금 이자가 대부분 1, 2%로 많이 낮은데 이런 안전장치를 통해 투자자들에게 낮은 리스크로 훨씬 높은 수익을 가져다주는 효자 상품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뱅카우에서 제공해 주시는 서비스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제가 투자를 하게 되고 투자금이 불어나고 그 수익금을 제가 받을 수 있게 되나요?
뱅카우에서 한우를 취득하면 사육 단계를 거쳐 경매에 내보내게 됩니다. 저희가 10년 동안의 한우의 등급별 경매가와 비용을 계산했을 때 평균 수익률은 19.7%로 추정됩니다. 또한 2019년도 기준 1등급 이상 나올 확률이 88.8%로 보다 안정적으로 투자 사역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오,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언제부터 뱅카우를 통해서 투자를 시작할 수 있나요?
지금 팀원들 모두가 5월 말 런칭을 목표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농가와 소비자가 상생하고 양쪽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어 갈 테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세요.